어, 먹꽃을 한번 다시 한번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좀 크게 좀 만들어 볼게요. 먹을 원 형태로 만들면서 충분히 먹을 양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음, 이 먹이 종이 속에 침투해서 쭉 밀어내기를 할 때 잠시 기다렸다가 물을 투여해 주면 되는 거예요. 먹물이 번지는 것 대신 물기를 더 추가해 주면은 그 추가해 주면서 먹, 먹, 먹과 물의 어떤 반발작용이 일어나는데 이걸 이제 먹꽃이라고 하는데 재미난 현상들이 좀 일어납니다. 시간이 좀 필요한, 그러니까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작품을 할 때 어떤 소스나 어떤 이런, 음, 현상을 자기 글하고 맞춰가지고 이용을 하면 작품의 격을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잠시 기다려 보시면 아마 좀 더 화려한 먹꽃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이쪽에 좀 번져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이건 의도치 않았던 거고, 이런 부분을 보면은 아, 이렇게 먹꽃이 피우는구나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. 뭐 물기를 더 투자하는 거는 그만두고 재미삼아 옆에다가 하나 더 먹꽃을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나 모르겠지만 아교 같은 부분을 섞어서 해보시면 그 아웃라인에 이 독특한 어떤 자국을 남길 수가 있어요. 그 기법에서는 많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교라든지 뭐 우유, 소금 이런 부분으로 곁들여 가지고 아마 기법을 해보시면, 어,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
아마 잘하면 이 부분이 좀 만남을 가질 것 같아요. 이런 데서 만나게 되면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, 아, 이것도 붙었네요. 이렇게 붙여가지고도 기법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. 그리고 완전히 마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번지기를 시도하면 어떤 레이어, 층차를 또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. 어, 그런 다양한 변화를 생각하는 것이 아마 작가가 되기 위한 어떤 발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또 해봅니다. 잠시 기다렸다가 어, 두 개 겹치는 부분에 완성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만나는 부분이 번지다 보면 이 자국이 좀 흐트러지는 경우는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잘 알았으면 좋겠고, 그러지 않고 종이하고 어떤 번지기가 되는 부분에서는 어떤 명료한 부분들이 어떤 꽃이 피 아까보다는 이제, 음, 어, 좀 더 많이 번져 있네요.